그 창세기 삼십오 장 십육 절에서요. 그 십육 절에서 급하게 출발, 아, 급하게 출발했다는 건 제가, 제가 해석한 내용입니다. 근데 이제 급하게 출발했다는 것은 이 길 위에서 멈추지 않고 여전히 있는 상태, 이걸 보고 저는 급하게 출발했다고 그래서요. 베델, 베델, 베델에서, 베델에서요. 급하게 출발. 근데 그 출발해 갖고 계속 가는 과정에서 라헬이 그 베냐민을 낳는 과정에서 난산으로 인해서 라헬이 죽어요. 그래가지고 거기 베들레헴에서 잠깐 머물렀죠. 그러니까 그 머무른 시간이 뭐 며칠이 아닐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그 가는 길을 그냥 라헬이 베냐민을 낳고 그 베냐민을 낳은 아이를 바로 저 안고 그 다음에 라헬은 길가에 묻고 바로 출발했을 수 있어요. 야곱의 <laughs> 마음이 급하거든요. 지금 엄청. 글쎄 제가 아버지인 입장에서는 그럴 것 같아요. 아주 급하거든요. 지금. 앞뒤 분간을 따지기는 하지만, 따지기는 하지만 아주 이성적인 것 같아요. 지금 현재 라, 야곱은요. 이런 상태에서 이제 그 이십일 절입니다. 이십일 절. 그리고 이스라엘이 다시 출발하고 있다. 그리고 그는 장막을 쳤다. 에델 망대 건너편에. 이제 이스라엘이라 이름이 야곱이더니 갑자기 이스라엘로 바뀌죠. 십사 절 야곱, 십오 절 야곱, 그 다음에 이십 절도 야곱이잖아요. 근데 이십일 절에서 이스라엘로 바뀌어요. 이름이. 성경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. 의미를 전달하는 의미가 다르다는 거죠. <laughs> 이 내용 이야기하고 있네요. 성경은 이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창세기 삼십오 장 이십 절에서는 야곱이라고 기록하고 있지만 이제 그 야곱을 이스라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 이는 단순하게 그냥 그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정했기 때문인만은 아닙니다. 앞에서 야곱은 앞에서 두 번 창세기 이십이, 삼십이 장 이십팔 절, 창세기 삼십오 장 십 절에서 이름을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새롭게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. 예. 그리고 여기서부터 그 이름이 새롭게 된 그 이스라엘로 부르게 됩니다. 이는 하나, 하나님을 붙들고 있는 자에서 하나님 말씀의 다스림을 받는 자로 성경이 그를 인정한 것으로 봐야죠.
그렇다면 야곱은 어떤 점이, 야곱의 어떤 점이 변하여 이스라엘이라는 그 정체성을 새롭게 할 수 있었을까요? 이스라엘이라는 그 정체성으로 새롭게 할 수 있었을까요? 자, 에델 망대 건너편에 장막을 치고 이스라엘이 다시 출발하고 있습니다. 성경은 출발하고 있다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. 이는 다시 생각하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자는 건너편에서 큰 무리를 바라보며 다시 출발하고 있다고 생각해 볼 수도 있죠. 그 단어들의 의미가 그렇으니까, 그러니까 이 지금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. 성경은 이를 생각, 성경은 이를 생각하면서 야곱의 그 이름을 이스라엘로 정하, 인정하기 시작했다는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. 또한 생각하면 이스라엘이 장막을 쳤는데 망대 건너편에 장막을 쳤습니다. 망대가 보고 있는 건너편 친 거예요. 이 내용은 에델 망대 건너편을 단순하게 말할 수 있지만 건너편에 대적자가 있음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. 보통 이 앞에 서다 그런 것은 그 대적하는 사람을 말할 때 앞, 앞에 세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. 우리가 보통 싸움을 한다거나 말다툼을 한다거나 그러면은 뒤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앞을 보고 하잖아요. 그런 의미에서 그래요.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 좀 짧죠? 어, 이 앞에 거하고 지금 이거 짧은데 이십이 절이 아주 좀 설명이 길어요. 필요 없이 잔소리가 많더라고요. 보니까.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